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프닝을 앉아서 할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양해를 조금 부탁드려요. 제가 난생 처음으로 장염에 걸려가지고 지금 거짓말 안 하고 여섯 시인데요. 세 시에 일어나고 네 시에 일어나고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화장실 가고 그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아픈 게 아니라 신호가 와요. 뭔지 모르겠죠. 학교에 가는 날이거든요. 근데 학교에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집에서 뭘 하는지 뭘 먹는지 뭐 그런 거 같이 하면 재밌지 않을까. 약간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 장염 진짜 고통스러운 거구나. 약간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정말. 일단 저는 살짝만 조금 더 자러 갈게요. 바이바이. 다시 자려고 했지만 다시 배가 아프다. 화장실. 아직까지 잠을 못 자고 있어요. 그 제 여기 동네에 내과가 그 삼십 분에 여, 문을 연다 해가지고 병원에 가려고요. 아이고, 배고파요. 제 몸에 있는 소, 수분이 막 다 빠져나가는 기분 아세요? 난 먹은 것도 없는데 수분이 막 빠져나가고 이래서 장염 걸리면 살 빠진다고 하나 봐요. 다시 찌겠지만. 아, 아, 고통받고 있어. 본죽이 몇 시부터 열지? 설마 열한 시부터 열진 않겠죠? 음, 대체로 아홉 시부터 여나 봐요. 이제 나갈 준비를 할 건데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려고. 아, 나갔다 배 아프면 나 진짜 낭패인데. 아니 배고파가지고 배가 고픈데 아파. 뭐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나갈 수가 없는 게 두려워요. 막 나가는 게 막 나갔다가 또 화장실 막 찾고 막 난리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선크림만 좀 발라주고 눈썹만 살짝 그릴까? 그래, 눈썹은 필요해. 살짝만. 눈썹 살짝만. 대충만. 대충만. 아, 이게 색깔이 다르니까 또 이제 해줘야 되니까. 됐다. 이렇게 하고 립스틱만 이제 발라주면 된다. 이걸 발라줘야겠다. 한 듯 안 한 듯, 아픈 듯 안, 안 아픈 듯. 에스쁘아 코스모폴리탄. 아! 머리를 살짝 묶고 됐다. 완성!
볼터치 살짝 해야 되나? 집 앞에 나가는 건데. 일단 나가볼까요? 고고싱! 자전거 타고 후딱 갔다 오려고요. 고고싱 고고싱. 다행히 아직 신호가 오지 않고 있어요. 아, 제발 하루 만에 낫는 그런 약이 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벌써 있어. 접수를 하고 왔어요. 그냥 빨리 밥 먹고 싶다.
오늘은 일단 죽을 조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포카리 스웨트 진짜 먹어도 되나요?
어, 이온 음료를 좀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차갑지 않게.
어... 아, 그럼 이제 설사에서 진짜 약간 배변으로 나올 때 밥을, 밥을 먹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아이고, 약국, 약국. 어. 아, 여러분 잘 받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약을 받았고 요것도 챙겨주셨어요. 감동. 이제 죽을 사러 가려고요. 아, 배 아파. 고고싱. 여러분, 본죽이 열질 않았어요. 저기, 나도 이거 먹고 싶다.
한 카드 있으세요? 인터넷에 판매할 수 없습니다.
밤 단팥 먹을까 그럼?
행사 중입니다.
행사 중. 어, 하나 더.
하나 더.
아, 진짜요?
바로.
투 플러스 원? 이것도 돼요? 아, 됐다 됐다.
아, 맞네. 좋네.
오. 이거랑, 아, 배고파. 투 플러스 원. 그리고 약. 어쨌든 요거부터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밥을 먹어요. 저 어제부터 먹은 거 없이 계속 이렇게 나오기만 하니까 진짜 수분도 막 다 빠져나가는 기분이고 막 그래서 포카리도 엄청 큰 거 샀어요. 물 대신 이거 마시려고. 맛있다. 제가 평소에도 맵고 짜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삼 일 전에는 엽떡 먹고 빈속에 그저께는 두 끼 먹고 어제는 신전 먹고 <laughs> 나래기. 그래도 이제 뭔가 좀 들어가니까 살만하다. 요거를 먹어볼게요. 이거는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설사 안 나오게 하는 거. 요거는 위가 다치지 않게 그렇게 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주신 거랑 같이 아침부터 마음이 따뜻해졌어. 네 개를 한꺼번에 도전! 저는 이 쌍화탕이 너무 맛있어요. 맛있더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아, 일단 색깔부터 마음에 안 들어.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약간 하얀색, 베이지색, 아이보리 색깔. 응? 냄새는 바닐라 냄새 나는데? 잠깐만. 응? 바닐라 아이스크림 냄새. 괴롭다. 맛없어. 그래, 아프지 않기 위해서는. 옛날에 어릴 때 먹었던 딸기약, 딸기 물약의 바닐라 버전. 자, 다음. 이제 편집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업로드를 조금 해야 돼가지고. 음, 아, 이거 아닌데? 아우, 잘못 눌렀어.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지금 영상 올리고 아직도 못 올려가지고 오늘이 목요일인데 많이 늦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지금 약 먹고 살짝 자고 왔거든요? 근데 한 번도 안 깨고 이제 막 물 서서도 잘 안 나오고 효과 직방이다. 쩐다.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Good good. 이제 몇 번 하루 동안 열심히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괜찮아가지고 수업 가도 되긴 하는데 제가 너무 일찍 일어나서 지금 수업 아직 시작 안 했거든요. 근데 가고 싶지가 않네요. 저 아직 한 번도 안 빠졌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한 번은? 하나 더 먹으려고요, 여러분. 하루에 세 번 먹을 수 있다 했어. 으악! 벌써 먹기 싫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없어. 이 세상에 이런 맛이 존재한다고? 포카리도 많이 마셨어요. 벌써 이만큼. 맛있네. 포카리 먹을 수 있는 건 행복. 여러분! 대박 신기. 제가 방금 화장실에 갔다 왔거든요. 그랬는데 좀 더러울 수 있지만 그 <laughs> 원래 지금 설사를 했는데 그 설사가 살짝 고체가 되어가는, 진짜 신기했어요. 제가 지금 먹은 지 세 시간, 네 시간밖에 안 됐는데도 어, 와, 효과가 바로 직방이네. 좋구만. 편집을 다 끝내가지고 살짝 쉬려고요. 아이고. 아, 어, 커피도 먹지 말라 그러고 대체 뭘 먹으라는 겨. 아니 솔직히 장염 걸리면 손해 같아요. 먹을 수 있는 게 일도 없잖아. 죽이랑 포카리밖에 못 먹는데 이거는 뭐 그쵸, 손해 아니야 진짜로. 그랬는데 지금 남자친구가 죽 같이 먹자고 그래서 이제 조금 이따 나가려고요. 이제 좀 괜찮아져가지고 일상생활이 살짝 가능해졌어요. 아, 다행이야. 아까보다 말에 힘이 있어지지 않았나요, 여러분? Good. 여러분 나가요 이제. 배고프다. 머리도 감고. 머리 너무 과한가? 아니죠. 어. 방금 어떤 일 꼬마애가 붕어빵 먹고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떡해? 아, 나도 먹고 싶다. 붕어빵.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붕어 한 입 먹고. 아, 여러분 오다가 햄버거도 보고 피자도 보고 왜 평소에 먹고 싶지 않던 것들이 꼭 먹고 싶더라니깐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벌써 배가 약간 아프기 시작했고 지금 괜히 나왔나 그런 생각 들고. 아. 왔어? 본죽 먹으러 여기까지 온 거야?
먹을래요?
아, 자, 나, 나 호박죽도 좋고 다 좋은데 어떡하지? 아, 이것도 맛있는데. 아, 맛있겠다, 다. 이런 매운 거 먹으면 안 되지. 이거 진짜 맛없어.
G
아까 의사 선생님이 배간지인데 민망해 죽는 줄.
아랫배랑.
<laughs> 이렇게 멘트를 걷, 걷잖아. 배가 볼록하게 나와 있는 거야. <laughs> 이게 감춰지질 않더라고. 그리고 잠을 안, 못 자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문득 브이로그를 찍어야겠다. 이거, 이거는 재밌겠다 해가지고 찍었는데 노잼이더라고. <laughs> 진짜 웃긴 게 할 말이 없어가지고 막 슬라임 만졌다니까. 어, 아!
이렇게. 와, 재밌어. 막 슬라임 갑자기 장염 브이로그에서 막 슬라임 만지고 진짜 웃겼어. 맛있겠다. 너무 좋아. 그냥 죽 맛있지 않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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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둑 밥 그지? 아니 편의점 거는 아무리 해도 안 뜨거워지더라고. 오, 뜨거움이 달라.
아, 진짜 뜨겁다.
다 먹었어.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이게 뭘까요 과연? 여러분 지금 집에 왔는, 돌아왔는데요. 짜짜짜짜. 제가 대박인 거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지금이 여덟 시 사십오 분이잖아요. 아까 다섯 시쯤 나갔는데 한 번도 화장실 안 갔어요. 지금 네 시간 정도 동안. 말이 안... 제가 계속 아까 오전에 병원 가기 전까지는 계속 진짜 아파 죽을 뻔했었잖아요. 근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 약이 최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과자를 샀습니다. 장염 걸리면 살 빠진다고 하나 봐요. 다시 찌겠지만. 제가 오면서 이미 뜯어 먹어봤는데 여기 이마트 잠깐 갔더니 여기 두 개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치즈 맛이래요, 치즈 맛. 그래서 그 일상생활이 가능하다. 음... 이것도 맛있어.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다행이에요 여러분. 장염이 해결됐다는 것이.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해보는 거야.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